아, 출발지 혜택을 근데 다 오고 있다라는 거.
남에게 혜택을 잔뜩 줬어요.
<laughs> 아, 요런 재밌는 또 시스템 좋지요. 놀이기구 올라갔고요, 하나씩.
4,
어?
빈 땅만 쏙쏙.
아, 이건 관람차 좋은 데에다가 설치했죠.
자, 네, 일단 상대방이 또 독점할 수
또
아, 이게 뭐야?
있는 걸 한번 뺏었고요.
저 자리가 또 곱하기이기 때문에 저건 인수도 불가능해요.
네, 그럼요. 돈이 많이 들거든요. 자, 요거를 아래쪽 지역에다가 꽂아주고 관람차를 놀이기구로 세우는 것도 예, 충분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네. 자, 뒤쪽으로 가죠.
이게 왜냐면 아래쪽 라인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예, 스피드 팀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아마 아래쪽 라인 쪽으로 넘어가서 관람차를 노리지
그렇죠. 보라색을 노린 거예요.
아.
않을까, 모모팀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괜찮아, 괜찮아.
예.
아, 또 의무실 둘 다 갖췄어요.
의무실에서 만났어요. <laughs>
아, 좀 피곤하다, 쉬자.
자, 8.
아, 이거 놀이기구 세우겠죠?
요거를 돈을 얼마 안 쓰고도 그렇죠, 충분히 가져올 수 있거든요.
컬러 독점까지 됐어요.
9,
아,
자, 325만 아프죠?
아, 이거 없는 돈에 계속해서
아이고, 이제 돈이 없어요.
아프죠, 유경욱.
11,
11 다트. 돈 벌어야 돼. 아, 돈 딱히 벌지 않아도 유리하기 때문에 아마 하나 먹고 끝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렇죠. 그리고 또 마음이 편안한 사람들이
두 번? 아, 과유불급이라 했거늘.
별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럼요.
8,
그래.
자, 패스반. 야,
비싼
아, 네.
휴대폰은 내가 가져간다.
땅에다가 여기 910만 원짜리.
이성화 선수 휴대폰의 욕심은 확실하네요.
라이트.
해체,
자, 혼자서에 던졌죠?
더블,
자, 더블. 아, 컬러 독점.
자, 여기서 컬러 독점 먹어주고 몇 개
턴,
자, 이제 트리플 독점이 할 게 많아요.
남았다. 이제 하나 남아. 네, 위치 굉장히 많아요.
8.
아!
자, 이거 다 막아야 되거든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끝나네요!
사용하고 트리플 독점 게임 마무리됩니다.
끝나네요! 트리플 독점! 트리플 독점! 본인이 예상했던 대로 시나리오 그대로 가져가면서 뭐뭐
아, 그대로. 네.